작년에 아이랑 여기 잠깐 와서 놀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데리고 와봤는데 스님이 여기까지 차로 데려다 주셨어요. <laughs> 근데 지금 안에 로프가 좀 끊어지고 그런 공간이 있어서 지금 운영을 중단하고 있다고 하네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어? 저 밑에 까는 데가 있어. 여긴 지금 못 깔아. 여기 돈 내야 돼. 그거 휘두르지 마라.
팡팡그라운드는 안전 문제로 운영이 중단되어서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내려왔다.
다리안 폭포. 소백산 탐방로로 비로봉까지 갈 수가 있고,
다리안 관광지는 소백산 국립공원 내부의 천동계곡 줄기를 주변으로 캠핑을 즐기거나 휴양하기 이롭게 잘 관리되어 있었다.
300m 가면 다리안 폭포가 있네.
소백산에 둘러싸여서 공기가 청정하고 황토볼길과 잔디밭이 넓게 펼쳐져 편안하게 맨발 산책을 하기에도 참 좋았다.
황토볼. 황토로 볼을 만든 거야. 그래서 뭐 신발 벗고 막 비비면서 놀았대.
곳곳에 여러 사이트의 데크존이 형성되어 있고 관리가 깔끔하게 되고 있었다. 바로 밑에는 펜션들도 많아서 단양역에서 다리안 관광지로 가는 버스를 타고 오더라도 충분히 아이들과 함께 하룻밤 묵고 가며 추억을 만들기 좋은 곳이다.
그래서 저기 그늘도 있다. 저 그늘에서 놀아. 저기도 황토볼이야. 그늘이야, 저기는. 일로 와. 어머, 미끄러. 일로 와. 여기 그늘에서 놀아.
아이들이 이곳 황토볼길에서 황토볼을 만지고 모래놀이 하는 것을 참 좋아한다.
여기.
우리 아이는 여기서도 정말 잘 놀았다.
저쪽으로 가서 놀자. 여기 좋다. 공기도 좋고.
아이는 황토볼을 만지며 놀고 나는 아이가 노는 모습을 보면서 맨발로 황토볼길을 걸었다.
어때? 여기서 할까?
황토볼길은 갯벌처럼 발이 쑥쑥 빠져서 평지 흙길을 걷는 것보다 더 에너지 소모도 크고 어렵지만 부드럽게 발바닥 전체가 지압이 되는 효과가 있다.
오케이. 여기서 놀자, 그럼. 놀자. 화장실 먼저 가자.
아깝잖아, 화장실.
여기는 소백산 국립공원입니다. 다리안 관광지에 있는 국립공원 왔습니다. 됐어? 거기서 놀까 그러면?
이제 내게 45리터 백팩 하나와 5살 아들 하나, 그리고 해발 약 1400m 소백산 비로봉을 수용할 수 있는 체력과 심력이 준비되었다.
오케이. 여기서 놀자. 엄마가 배낭 가지고 올게. 응.
땀 좀 흘리더라도 이 모든 게 포용이 된다.
여기는 다리안 뭐 먹는 데가 있네?
엄마의 품은 깨발랄한 아들과 산이 만들어낸 합작이다.
아, 데크 야영장이야, 여기.
다리안 관광지에는 돔하우스라는 시설도 있다.
놀자.
하루 숙박비가 6만 원에 가성비 좋은 펜션이다.
데크 야영장. 여기가 계곡이 흐르네. 저기 천동계곡 흐르고.
나는 예약이 비어있는 하우스가 있으면
도마우스.
이거 뭐야?
여기서 아이와 하룻밤 묵고 싶었다.
그거는 이제 물건들 이런 거 날라 실을 때.
하지만 예약이 꽉 차 있었고 당일 예약은 불가하다고 하였다.
안 열리지, 당연히.
돔하우스 내부에는 에어컨과 선풍기, 냉장고, 화장실, 인덕션, 냄비 한 개가 구비되어 있고 각 하우스 앞에는 나무 테이블과 의자가 있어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식사와 차를 즐기기에도 좋았다.
저기 계곡이 있어. 계곡 근처에서 놀 수 있어. 저기 내려가서 놀자. 아, 너 잠자리채 어디다 놨어? 너 잠자리채
뭔데요?
응?
돔하우스 및 캠핑존 예약은 단양 힐링 캠핑장 온라인 사이트에서 예약이 가능하다. 당일 예약은 불가하고 사이트에서 미리 예약을 하여야 가능하다고 한다.
뭐가 뭐야? 응.
맨날 안 여는데?
어.
내일도 안 여는데?
응.
나는 아이와 다리안 계곡 쪽으로 갔다.
조심해. 점프해야 된다. 엄마처럼 점프해! 점프! 여기가 야영장이야, 보니까. 건너가.
계곡 근처에도 야영장이 잘 되어 있었고 시원했다. 계곡이 너무 깊지도 않아서 아이들과 놀기에도 참 좋았다.
가봐, 내려가봐. 여기는 야영장이고, 절로 가야 저기 내려갈 수 있어.
나는 아이와 함께 계곡에 발을 담그고 놀려고 돗자리를 들고 내려갔다.
야, 여기 놀기 좋네. 여기 낮은 데서 놀자, 여기. 일로 와. 여기 발 담그고 놀면 되겠네. 여기 얕고 좋네. 헉! 뱀이다. 야, 일로 와. 저기 물뱀 온다. 와, 야, 야, 뒤로 와라, 뒤로 와라.
얕은 계곡물에서 첨벙거리는 물이 딱 좋아서 들어가려던 찰나에 엄청난 속도로 헤엄을 치며 다가오는 뱀을 보고 놀라 자빠질 뻔했다.
야, 저기 뱀 있잖아. 뱀 헤엄쳐 오는 거 안 보이냐? 오이씨, 뱀이 계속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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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오, 야, 뱀이다. 야, 진짜 빠르다. 야, 뱀이 막 들어가려 했는데 뱀이 막 헤엄쳐 와가지고 엄마 깜짝 놀라서 나가야겠다, 야. 여기, 아우, 야, 이 뱀새끼. 사라졌어? 어, 깜짝아.
다리안 캠핑존 부대시설도
그럼 여기 서보자.
그래.
깔끔하게 잘 관리되는 듯했다.
식당, 매점, 민박.
나는 아이와 다리안에서 실컷 놀고 내려와서 오늘 묵을 펜션을 물색했다.
이게 민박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여쭤보자.
내려가는 길에 민박집이 있어서 들어가 보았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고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았다.
계세요? 안 계신가 봐.
안 계신가 봐.
어디서 자 우리?
여기도 한번 물어보고 저기도 한번 물어보고.
조금 더 내려와서 산마루 펜션이라는 곳에 들러서 방을 살펴보았다.
한데. 아, 이렇게 방이 이렇게 한번 볼게요.
방은 널찍하고 남향의 소백산 view가 멋져서 마음에 쏙 들었지만 몇 군데 더 살펴보고 결정하기로 했다.
아, 여기 밖에 뭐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놓으셨고, 밑에가 소백산 가는 길 펜션이고 여기 물골 펜션이야.
사장님께서 식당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서 식당에서 밥도 먹고 편하게 쉬다가 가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뭐 물어보자.
물고을 펜션은 네이버 예약창으로도 떠 있어서 온라인으로 방을 보긴 했지만 주변 환경은 어떤지도 궁금했고 또 실물로 보는 것은 느낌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보고 싶었다.
여기도 신토 콘도도 있고. 물골 펜션인데 여기가 어디 가서 물어봐야 돼?
그런데 여기도 집주인이 불러도 대답이 없었다. 창틈으로 실내를 보다가 특별히 여기가 산마루보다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지만 view 좋고 가성비 좋은 곳으로 가자고 결론을
물어보자. 여기. 응.
여기도 비비.
내렸다. 다음으로 비로봉 펜션을 가봤다. 전화를 하니 주인 아저씨가 내려오셔서 방을 보여주셨는데 이곳 방의 면적은 산마루보다는 작았지만 내부 시설은 좀 깔끔했다.
여기 시온 민박이래. 시온 민박 이런 시골스러운 데서 한번 자볼까?
가격은 산마루와 동일했다.
아, 여기 산마루 식당 펜션 민박에서 하루 묵고 가자.
창밖의 view는 좀 답답해서 이곳은 패스하기로 했다. 나는 제일 처음으로 봤던 산마루 펜션에서 묵기로 하고 이곳으로 정하여 체크인을 했다.
그래. 자, 오늘은 여기서 자는 걸로. 어, 좋아. 괜찮아.
냉장고에 뭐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어떻게 뭐 이거 해드리면 되나?
아이는 오자마자 바지를 벗고 침대에 철푸덕 엎드려 누웠다.
계좌이체 해드리면 되나? 아,
나보다 이곳을 아이가 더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다.
아침에 예쁘겠다 여기. 그러면은 야, 너 그렇게 벗으면 어떻게 지금 이런. 좋아? <laughs> 아, 저희는 오늘 그냥 여기 산마루 펜션 식당 같이 운영하는 곳에서 하룻밤 자기로 했어요. 주중이라서 사장님이 원래 여기가 더 비싼데 8만 원만 받으신다고 하시네요. 다른 데도 갔다 와봤는데 여기가 제일 그래도 좀 오래돼서 촌스럽긴 한데 널찍하고 여기 밖에 그 베란다라고 해야 되나? 테라스? 테라스? 테라스도 있어서 나가서 티타임도 즐길 수 있으면서 저기 계곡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엄마, 여기 잠깐만 비켜봐. 이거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아이 데리고 비로봉 가려고요. 비로봉 7km.
엄마, 여기도 햇빛이, 여기도.
너 오늘 잘 쉬어. 여기서 잘 자. 내일 비로봉 가야 돼.
엄마, 여기.
산마루 펜션의 테라스에서 펼쳐지는 소백산 view가 참 좋다.
엄마 신기해. 이거 봐봐.
응.
가성비도 좋고 다리 안에 상권 입지에 있어서
이리 와봐, 신기해, 신기해.
뭐가 그렇게 신기해?
동선도 편하고 주인 아저씨와 아주머니께서 매우
이리 와봐. 마술이야, 마술.
뭐가 마술이야?
친절하시다.
이리 와봐, 마술, 마술. 이거 봐봐. 물을 이렇게 했어.
어.
엄마 이리 와봐봐.
나는 아이와 함께 저녁을 먹으러 아래층 식당으로 내려갔다.
아, 김치전이다. 맛있겠다.
나 먹고 싶어.
나는 김치전과 청국장 곤드레밥 세트를 저녁으로 주문했다.
나 먹고.
신선한 밑반찬들이 푸짐하게 나왔다.
아, 뜨거.
뜨거워?
아이 반찬으로 계란 후라이도 따로 해주시고 김과 진미채도 내어주셨다. 우리 아이는 오늘 기차 여행과 사해남에서 다리안 여정에 배가 고팠던지 매콤한 김치전도 와구와구 잘 먹었다.
맛있냐? 아들내미?
물 더 주세요.
너무 맛있다.
김치도 맛있네. 김치.
김치 맛있지?
근데 김치 매워.
매워도 먹을만해. 먹을만.
근데
야, 맛있다. 야, 여기 김치가 맛있으니까 김치전도 맛있네.
이게 안
이런. 엄청 잘 먹네. 배고팠지? <laughs> 김치 빼지 말고 먹어. 맛있어? 되게 잘 먹네. 비빔밥.
밥은 언제 나와?
밥 나온 거야, 이게. 이거 지금 간장 양념 발라가지고 먹는 거야, 김에 싸서.
아이가 밥을 너무 잘 먹어서 밥 한 공기를 더 주문했다.
청국장이 나왔습니다.
주인 아저씨께서 밥 한 공기는 그냥 서비스로 주셨다.
혼자 먹기에 너무 많다.
청국장에도 무와 감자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고 구수하고 정말 맛있었다.
올챙이?
우리는 사해남에서 우유팩으로 잡은 올챙이 두 마리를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여기 말고 저기에다가 풀어주자.
어디에?
다리안 계곡에 풀어주기로 했다.
어? 어디에? 여기는 올챙이들도 있다! 올챙이!
올챙이 있어?
한 마리!
어, 진짜 있네. 올챙이 안녕. 여기다 내려줘.
올챙이.
여기다 풀어줘. 엄마 품으로 잘 가해.
안녕. 엄마 품에 잘 가.
어, 또 만나해.
너무 안녕.
개구리 돼서 만나자 해.
개구리 돼서 만나자.
<laughs>
근데 개 있으면 어떡해 또.
올챙이와 작별 인사를 무사히 잘 마치고 소화도 시킬
너무 잘해놨다, 여기. 그치?
근데 이쪽에서 수영할 수 있지.
겸 아이와 나는 계곡 근처를 걸으며 저녁 산책을 했다.
응, 물 잘 담그고 놀 수 있지.
우와. 안녕. 어, 잠깐만. 나뭇잎을 놓으면 아니야! 잠깐만!
저기 볼라고.
엄마! 엄마 갔다!
<laughs>
아이와 나는 마치 소백산 아래 이곳에
그치?
어디서 보는 거 아니야?
아주 오래전부터 살았던 것처럼 전혀 이질감 없이 편안하게 잘
앉아서 발 담그고 노는 데야.
짱!
어울리는 것 같았다.
<laughs> 잘 돼 있네. <gasps> 물레방아도 있네.
어떻게 가야지?
이쪽으로 가자. 여기. 일로 가야 나온대.
우리는 멋진 소백산 숲속을 함께 걸으며 다리안 폭포로 갔다.
엄마 있어서 안 무서워도 돼.
엄마 나무 개미 나무.
아, 이게 다리안 폭포구나. 폭포가 말랐나 봐. 폭포가 말랐나 봐. 야, 거기 올라가지 마. 위험해. 내려와. 기대지 말라고 써있지? 아, 과거에 물은 이쪽으로 돌개 구멍으로 내려왔나 봐. 저쪽으로. 아, 저기 구멍이 있네. 돌개 구멍이.
과거에는 물이 저쪽 바위 틈으로 흐르면서 원통형의 모양으로 구르면서 떨어졌다고 한다.
지금은 폭포는 안 보이는데? 흔적만 있고.
물의 지속적인 낙하력으로 저런 돌개 구멍이 생겼다고 한다.
우와, 이렇게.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작용하길래 저 단단한 바위에 구멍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헤아릴 수 없는 세월과 힘이 형이상학적으로 느껴지기까지 했다.
왜 저러냐?
꾸준한 만큼 강력한 힘은 없는 듯했다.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뭐야?
가자.
커다랗고 무겁고 단단한 바위가 흐르는 물보다 강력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투명하고 부드럽고 유연해 보이는 물의 외유내강한 힘은 바위의 모양도 변형시켰다.
가. 가. <laughs> 모래놀이하고 놀아. <laughs> 나 걷고 있을 테니까.
우리 아이는 그냥 이렇게 돗자리만 깔고 앉아도 소풍 온 것 같고 기분이 좋다고 했다. 아들이 행복해하니 나도 미소가 절로 지어졌다.
펜션에 체크인하고 저녁 먹고, 그리고 저녁에 이렇게 황토볼 여기 마당에 와가지고 모래놀이하고, 아이는 모래놀이하고 저는 맨발 걷기 하려고 나왔어요. 여기 너무 좋네요. 가족들이랑 같이 캠핑하러 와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조용하게 와서 요양하다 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거미떼가 나온다. <laughs>
엄마, 이거.
가봐. 도와줄게.
다리안의 하늘은 우리들의 웃음을 구름에 싣고 초록빛 소백산 너머로 붉게 저물어갔다.
와, 바다부들다. 와.
<laughs> 좋아?
아이는 오후 8시에 눕자마자 그냥 꿈나라로 떠났다. 내일은 아이와 비로봉을 오르려고 한다. 내일 컨디션을 위해서 나도 아이와 함께 눕자마자 잠이 들었다.